안녕하세요. 멋진 아재입니다. 요즘 청년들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일자리가 있어야죠. 일자리를 찾아가죠. 지난달 실업률만 하더라도 십 퍼센트였잖아요. 그러면 열 명 중에 한 명이 논다는 얘기가 됩니다. 게다가 초단시간 근로자, 알바생 있잖아요. 알바생. 알바생도 급증했다는 거예요. 십 년 전에는요, 팔십오만 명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두 배가 넘습니다. 백팔십만 명. 알바생이 백팔십만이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초단시간 근로자 통계를 팔십이 년에 처음 냈다고 합니다. 그때 이후로 가장 많다고 하네요. 전체 취업자 중에 비중도 칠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초단시간 근로자, 알바생이 늘어날까요? 진짜 이유는 간단한 것 같아요. 경기가 너무 안 좋아요. 게다가 최저임금이 올라서 자영업자 소상공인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있는 정직원을 내보내고 그 자리에 알바생으로 메꾸는 겁니다. 바쁜 점심시간 두 시간, 또 저녁시간 두 시간, 아니면 세 시간. 이렇게 일자리를 쪼개서 쓰는 거예요. 그러면 뭐가 좋으냐? 주당 열다섯 시간 이내로 쓰게 되면요, 주휴수당을 안 줘도 됩니다. 또 퇴직금을 안 줘도 됩니다. 그만큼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. 저도 오밀의 소고기 국밥에는 국밥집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을 자주 만납니다. 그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. 와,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지? 인건비는 왜 이렇게 비싸? 이런 이야기가 주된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서 그들도 행동에 나서는 거예요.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하든 팔아보자고 새로운 메뉴 출시했습니다. 새로운 메뉴 출시했습니다. 매일 한 집씩 포스터가 붙습니다. 살아보자는 거죠. 지하철역 근처에 가면요, 전단지 주기 바빠요, 전부 다. 힘드니까 어떻게 하든 매출을 올리겠다는 생각이죠. 그러면서 인건비는 또 줄이려고 노력해요. 본인이 나와서 일하고, 그렇지 않으면 가족을 불러내요. 조금이라도 도와달라는 거죠. 가족이니까 돈을 좀 적게 줘도 되잖아요. 게다가 고용 문제도 없고. 그러니 최단시간 쓰는 사람이 자꾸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가족이 안 될 때 그 사이를 두 시간, 세 시간 메워달라고 초단시간 알바생을 쓰기 때문에. 와우. 안 그래도 청년들은 꽁꽁 얼어붙은 고용시장 때문에 마음이 아픈데 두 시간, 세 시간 일하고 권리도 보장 못 받고 사 대 보험도 안 넣어주거든요. 그러니까 기본적 권리를 보장 못 받는 거예요. 그렇게까지 상황이 악화되니까 더 마음이 너덜너덜해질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했습니다. 힘을 내야 합니다. 그리고 조금 내 기대치하고 안 맞는다고 하더라도 들어가서 일을 해야 합니다. 힘들고 어렵겠죠. 그런데 미래가 있잖아요. 그 순간을 버텨내면 미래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가서 일하는 게 행복입니다. 알바생으로 머물지 말고요. 우리 중소기업 사람 못 구해서 힘들어하거든요. 가서 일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